다섯 가지 중에서 어떠세요? 목사님들 다섯 가지 몇 가지나 나와요? 우리 고목사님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뭐뭐뭐?
처음부터 이해 능력하고 전달 능력하고 열매 능력은 잘 나오는데 아직 성경 해석은 조금 더.
그 설교하면 뭐 순교자가 돼요? <laughs> 열매 능력이 잘 나온다고 하면 감사하죠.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제 직접 아마 우리 목사님들 중에서 직접 목회 현장에서는 목회하는 분하고 또 아직 안 하다 보니까 잘 이게 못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목회하다 보면은 내가 아, 이게 약하구나, 아, 나 이게 강하구나, 이것들을 발견하게 되죠. 자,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약한 부분을 더 강화시킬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설교자의 성격과 스타일입니다. 자, 설교자의 성격과 스타일. 자, 그러면 목사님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신앙생활 때 오순절 계통에서 막 불러 불러 뜨겁게 부르짖으며 기도하다가 은혜 받고 신학교 왔어요. 그리고 졸업하고 목사 됐을 때에 그분이 장로교회 보수교단에 와서 신학을 하고 목회할 때 어떨까요? 조용조용히 할까요? 막 처음 은혜 받은 대로 뜨겁게 불러 불러 할까요? 예, 그죠. 근데 만약에 장로교에서 아주 조용조용하게 신앙생활하다 주님 만나고 신학 왔는데 어떻게 오순절 계통 순복음 교단이나 이런 데 신학을 했어요. 그러면 그분이 나와가지고 불러 불러 할까요? 장로교 스타일로 조용조용하게 할까요? 내가 처음 은혜 받은 경험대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설교자의 성격은요, 설교자의 스타일이 신학과 밀접합니다. 신학과 밀접하고요. 설교자의 스타일은 신앙 칼라와 밀접합니다. 은혜파와 진리파, 자신의 스타일을 빨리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설교자의 스타일은 성격과 밀접합니다. 설교자의 스타일은 독특한 인격과 각기 다른 환경과 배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 환경이 설교에 영향을 줍니다. 교인의 정서를 빨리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타고난 성격, 자라난 배경, 신앙적, 신학교, 교리, 목회적 방향 등등이 설교자의 성격과 스타일에 영향을 줍니다. 만약에 우리 사모님처럼 저렇게 조용조용하게 만약에 한 스타일이 성숙한 그 뭐랄까 우리 사모님의 성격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인 같이 보여요?
아마 현모양처의 아주 그런 스타일이시잖아요. 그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은혜 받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렐루야 하면서 설교한다고 가정하시다. 될까요? 안 되거든요. 평소에 내가 자랐던 성격과 기질과 이런 모든 배경을 통해서 아무리 성령의 불이 뜨겁게 임했어도 이것들이 내 속에서 복음에 고요하게 전달돼도 그 능력의 역사가 전달되는 거죠. 갑자기 오늘 기도원 갔다, 그 이야기 내가 했잖아요. 부산의 고신측 목사님이 하도 그러니까 옛날에 이천성 목사님 하늘산 기도원 거기에 장로님들이 좀 제발 좀 목사님 좀 다녀오시라고 가서 보니까 이 일주 은혜가 하나도 안 되는데 이제 내려가서 설교해야 되는데 성도들은 기대할 것이고 가만히 보니까 목사님이 욕을 해야 되는데 성도들이 막 아멘하고 그러거든요. 아, 저러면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일주일간 기도원에 올라갔다 내려와서 강단 서니까 장로님이나 성도님들이 굉장히 좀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 하늘산 기도원에 가서 여러분이 보내주셔서 가서 은혜 많이 받고 왔습니다. 거기 가서 보니까 이 장로 이 새끼들아 하면서 이야기 이제 똑같이 이천성 목사님 흉내 냈네. 그러니까 예배 끝나고 나니까 장로님들이 목사님 그냥 다른 데로 알아보시죠. <laughs> 아, 그분은 욕해도 성도들이 아멘하고 웃고 그런다니까요. 옛날에 보면. 저 같은 경우 고등학교 졸업하고 굉장히 그 기도원 가서 마지막 결단을 하기 위해서 거기 하늘산 기도원 올라갔는데 가서 우물가에 가서 이렇게 물을 떠서 마시고 있는데 그 이천성 목사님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오시는데 손이 굉장히 덩치 체격도 있어 크셨거든요. 쩔뚝거리면서 오시면서 내가 물 마시고 있는데 저를 보더만 머리에 갑자기 손 아, 나 목사되라 해서 나도 아멘 했잖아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체격이 결혼할 때 47kg였으니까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비쩍 말랐겠는가. 그런데 고등학교 때도 항상 제가 1번이나 2번을 못 면했다요. 학교 다니면서 늘 항상 1번이나 2번, 제일 앞자리. <laughs> 예. 근데 거기서 고민하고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나는 장로로 섬기고 싶은데, 그런데 그것 때문에 기도원에 올라갔는데, 목사님 쩔뚝거리면서 오셔가지고 하신 말씀이, 아, 나 목사 되라 하시는데, 저는 그걸 응답으로 봤어요. 그래서 신학을 뭐 다른 생각하지 않고 신학을 갔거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했다고 해서 내가 그 앞에서 뭐 이 새끼 저 새끼 뭐 장로 새끼 이끼 권사 여의 니은 막 한다 할 수, 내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이건 그러니까요, 각자가 자라는 배경, 그 다음에 내가 받은 은혜, 내가 어떤 목사님에게 영향을 받았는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저희 교회 지금 이제 은퇴하셨습니다만 저기 호남에서 여수, 여천, 광양, 순천 이쪽에서 교회가 제일 큰 교회가 여수 은파교회라는 교회예요. 고만호 목사님 계시는데요. 그분이 제 은사 목사님이시거든요. 그 저희 시골 교회에 오셔가지고 말씀 목회하실 때 신학교 2학년 때 저희 시골 모교에 오셨는데 그때 은혜 받은 친구들이 목사가 7명이 나왔어요. 저희 또래들이. 그 다음에 사모가 뭐 여러 명 나왔죠. 근데 이제 목회하는 가운데서 그 목사님을, 고만호 목사님을 저희 교회 강사로 모셨어요. <laughs> 첫날 딱 목사님 설교하고 내려오시니까 성도들이 킥킥대고 웃어요. 막 처음에 강단 서서 설교하면 막 다들 킥킥대고 웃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몰랐어요. 왜 그러냐니까 목사님하고 똑같으시네요. 나도 모르게 그분 밑에서 훈련받다 보니까 젖어 있었던 거죠. 여의도 순복음교회 보면 조용기 목사님 전부 다 그 제자들은 다 뭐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항상 그 제스처까지 똑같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붕대는 건 아니지만은 젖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누구에게 영향을 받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설교자의 스타일은 자기가 내게만 주어진 스타일을 내 것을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설교자는 통일성이 아니라 독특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만 주신 독특함이 있습니다. 내게 주신 것 가지고 해야지 내게 맞는 옷을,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다윗에게는 다윗의 방법이 있잖아요. 사울의 투구를 갑옷 갖다 입혀봐야 안 된다고요. 그죠? 나에게 주신 이 은사가 있어요. 다윗에게는 물맷돌 돌리는 게 은사잖아요. 근데 사울은 갑옷 입고 전쟁터에 나가는 것이었고, 오늘 그러면 나에게만 주신 걸 빨리 찾아내는 게 중요하죠. 내게 주신 것을 찾아내야 되는데 대부분 설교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이 설교가 하나의 일목요연하게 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어떤 분들은 어디 가서 은혜 받고 와서 그것을 적어가지고 와서 동량젖, 좀 표현하기 좀 죄송한데 그걸 가져와서 설교 작성해서 설교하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어떤 유명한 분들 설교를 원고를 봤는데 차라리 한 분 설교만 가지고 그분 것만 집중적으로 연구해서 내 것으로 내 스타일이 비슷하면 그 스타일만 따라서 가버리면 되는데, 그 이 설교 저 설교 막 섞이다 보면은 일관성이 없는 이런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중요한 것은 목사님들이 어떤 설교를 작성할 때에 나하고 좀 비슷한 스타일의 설교가 있으면 그분의, 나는 저분 닮아야겠다면은 그분의 설교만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셔서 가다 보면 그분이 보는 관점이 보여지고 그분이 말하고자 하는 성경이 아, 이분은 이렇게 보는구나 이게 보여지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잖아요. 주석을 보시더라도 여러 주석을 보면 어떤 주석은 내게 잘 맞는 주석이 있는 반면에 어떤 주석은 잘 안 맞는 느낌 들어요. 그죠? 그 스타일이 나하고 같기 때문에 그 주석이 잘 이해가 되는데 어떤 주석은 나하고 스타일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잘 이해가 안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설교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의 설교는요, 귀에 쏙쏙 들어오면서 그분의 설교를 가지고 내가 작성해 설교해도 쉬운데 어떤 분의 설교는요, 작성하기 정말 힘들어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뭐냐면은요, 내게, 그러니까 제가 저희 때는 이 신학교 다닐 때에 데니스 레인의 강해 설교가 들어오면서 하용조 목사님을 통해서 들어오면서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신학생들 속에서는 강해 설교 부분하고, 그 다음에 누구냐면은 영국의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굉장히 그 당시에 아주 핫했습니다. 근데 저는요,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 설교를 가지고 아무리 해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분은 굉장히 이성적이잖아요. 저는 감성적이거든요. 그러니까 감성적인 스타일이 이성적 스타일의 설교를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설교 속에서도 보면 그래서 한때는 제가 이 강문호 목사님 설교를 제가 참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분 스타일이 내게는 좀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나름대로 각자가 보시다 보면은 내게 맞는 설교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설교자의 유형은요, 보면은 적극적인 설교자와 소극적인 설교자, 긍정적인 설교자와 부정적인 설교자, 낙천적인 설교자와 염세적 설교자, 망원경적 설교자와 현미경적 설교자, 그 다음에 가벼운 설교자와 무거운 설교자, 높은 설교자와 낮은 설교자, 바로 이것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십시오. 우리가 뒤에 한번 여기 뒤쪽에 8페이지로 한번 넘겨서 교재요. 자, 적극적이냐, 소극적이냐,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낙천적이냐, 염세적이냐. 자, 염세적이냐. 자, 그 다음에 망원경식이냐, 현미경식이냐. 자, 이따 이야기할게요. 자, 그 다음에 가볍냐, 가벼운 스타일이냐, 무거운 스타일이냐. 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적극적인 설교자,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긍정적입니다. 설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설교합니다. 낙천적입니다. 망원경식이라고 하는 건 성경을 볼 때에 넓게 보는 스타일입니다. 현미경은 깊이 보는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아무리 무거운 주제여도요, 가볍게 설교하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어떤 본문을 가져도 무거운 설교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가는 스타일은 어떤 설교자이겠어요? 감성적인 스타일이겠죠. 감성적입니다. 자, 소극적이고 부정적이고 염세적이고 현미적이고 무거운 설교하는 이 스타일은 이성적 스타일입니다. 그런데요, 목사님들 보십시오. 감성적 스타일의 교회가 대체적으로 사이즈가 큽니다. 이성적 스타일의 강단은요, 좀 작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감성적 스타일의 설교자에게는요, 왜 교회가 사이즈가 크냐? 한국의 70%가 감성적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인구의 70%가 감성적이기 때문에 감성을 호소해서 던질 때에 성장합니다. 자, 분당 지역에, 자, 대표적으로 서울 천당 밑에 분당이라고 <laughs> 그래요. 아, 근데 우리 동네는 누가, 우리 장로가 한번 나한테 혼난 게, 목사님 이 동네는 안 돼요. 빌어먹을 동네예요.
지금 뭐라고 했어, 내가? 장로한테. 응? 너 뭐라고 했어, 내가 그랬어. 빌어먹을 동네? 여기 비례동 살면서 빌어먹을 동네라고 이야기하면 교회가 비례동에 있는데, 응? 날비자, 날아갈, 높이 홀홀 날교회라고 해야지 빌어먹을 동네라고 교회라고 하면 되겠냐? 내가 <laughs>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근데 천당 밑에 분당인데 <laughs> 그쪽에 대체적으로 여러분 교회가 사이즈 있는 교회가 어떤 교회가 있습니까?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 그 다음에
김양재 목사.
예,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 그 다음에 저 세den교회 소강성 목사, 또 지구촌교회 이동훈 목사. 자, 한번 보세요. 이런 교회들이요. 분당 우리들 교회 이 김양재 목사님은 모든 남자는 다 나쁜 놈들이에요. <laughs> 그분 설교 들어보면 남자는 다 나쁜 놈들이에요. 왜? 자기가 남편한테 하도 당해가지고 아주 남자들은요 다 못된 놈들이에요. 아예 그렇게 아예 노골적으로 설교해요. 들어보면 뭐 남자들은 진짜 아주 나쁜 놈들이네. <laughs> 그분 그래요. 한번 들어보세요, 설교. 그러면서 그 큐티를 통해서 하는데 전부 감성 터치잖아요. 감성 건드려요. 소강성 목사 어때요? 다 감성 터치예요. 이찬수 목사님 이성적입니까? 감성적입니까? 설교 안 들어보셨어요? 그건 감성적이세요. 들어보시면 이성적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감성적이세요. 이성보다 감성이 더 강해요. 이동원 목사님은 이성입니까? 감성입니까? 그분도 감성적이에요. 그러면 왜 그 지역에서 감성적인 교회 스타일들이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크냐? 특히 소강성 목사 같은 경우는 설교 들어보세요. 우리가 볼 때는 조금 거시기 하잖아요. 설교하다가 그냥 어디 소소동문 <laughs> 그러듯이 하다가 유행가 불렀다가 찬양 불렀다가 또 막 그러잖아요. 근데 화면 쫙 돌리면 성도들이 눈물 훌쩍훌쩍 하잖아요. 시골에서 올라와 가지고 도시에서 아주 피 터지게 싸우면서 어느 정도 그 자리까지 올라갔어요. 안정됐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고향을 자극시키잖아요. 감성을 자극시켜내잖아요. 그 다음에 시적이면 시인이라고 해서 시적인 것들로 가서 감동시키니까 거기서 사람들이 no가 나죠. 근데 이성적 스타일의 교회들은요, 안정돼 있어요. 근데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작습니다. 그런데 지식인들이 많이 모이고, 그 다음에 교회적으로 어떤 큰 문제들이 생기지 않는. 그러나 이런 감성적인, 그런데 내 스타일이 어느 스타일인가를 빨리 찾아내셔야 돼요. 이걸 찾아내야지. 그러니까 그냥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 지역의 교회가 옛날에는 십자가가 없는 데다가 교회 세우면 됐어요. 근데 한 동네에다 교회가 보통 40개예요. 대전에 저희 동네가 40개가 넘어요. 그러면 최대한 반경 우리 교회 심지어 걸어서 올 수 있는 그 거리 안에 이렇게 점검해 보면 교회가 최소한 30, 40개는 있다고요. 옛날에는 교회가 없는 곳에 십자가 세우면 됐다니까요. 그러면 그 지역의 교회가 세워질 때에 내 스타일과 지역의 스타일과 어떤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맞아져야 되거든요. 옛날에는 교회만 크게 지어놓으면 사람들이 모였어요. 근데 지금은 안 그러잖아요. 그죠? 어느 지역에 딱 이사 가면 어때요, 목사님들? 이사 가면 목사님들 같은 경우 평신도라고 가정하십시다. 이사 가자마자 교회 딱 하나 정해놓고 주여 내가 저 교회 가서 평생 섬기겠습니다. 1번 그렇게 가서 섬긴다. 2번 나는 작은 교회 가서 섬기겠다. 2번 3번 내가 여기저기 한번 돌아보고 말씀을 들어보고 최종적으로 결정하겠다. 몇 번이에요? 3번이에요. 저희 교회 답은 항상 3번이에요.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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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왜 3번이냐? 뭐 어느 날 여기 있는데요. 옛날 그 자민련이 3번이었잖아요. 자민련 그 정치할 때 선거운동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인사하고 그냥 1번 이러고요. 어떤 분은 안녕하세요 2번 이런데 이분은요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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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했어요. 새벽 예배 마침 때만 이 앞 그래서 3번 내가 절대 안 찍지. 3번 웃으면서 나와서 이렇게 하는데 절대 안 찍지. 그런데 어느 날 나도 모르게요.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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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3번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교회는 무조건 3번이다. 그래서 첫 번째 뭐 하니까 우리 성도님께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질문 낼 때. 왜냐면 늘 그래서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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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답이 3번이에요. 저희 교회는요. <laughs> 지금 이제 자민련이 없어졌지만 이게 뭐냐면요. 그 지역에 그 교회가 많은 교회가 있다고 해서 다 부흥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 지역에 어떤 교회가 세워지면 그 지역에 영적인 것과 모든 환경을 만질 때에 그 교회는 세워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신학교만 졸업하고 목사 안수 받으면 바로 목회하면 될 걸로 아는데 지금은 그것을 그 지역에 일반인들도요, 기업을 할 때 가게를 세울 때요, 시장 조사해요. 근데 우리는 영적인 시장 조사 하셔야 돼요. 물론 주여 믿습니다 하고 한번 세워보시죠 뭐. 또 하나님이 부흥 주실 수도 있죠. 그죠? 근데 우리가 믿습니다만 해서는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 지역에, 그래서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물론 하나님이 처음에 주실 때는 그 내가 목회하면 개척하면 금방 부흥돼서 막 모일 걸 그런 마음 하나님 주시니까 개척교회 한다니까요. 근데 3년 되면 결정 납니다. 목사님, 3년 돼서 그 교회에서 거기서 3년 동안 내가 목회해가지고 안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이미 내가 그 지역에 3년을 딱 잡으면요, 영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그 지역에서 이미 주도권을 잡게 돼 있어요. 그래서 3년이 지나도 안 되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또 3년 돼서 안 됐으니까 또 여기저기 옮기다가 보면 말라 죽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개척하기 전에는 항상 그 지역과 그런 영적인 토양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구도심에서 목회하는 건 잘 안 되고 신도시에서 목회는 일어나죠. 왜 그런지 아세요?
신도시는 여러 곳에 와가지고
신도시에도 많은 사람이 와도 많은 교회가 세워져도 부흥하는 교회만 따로 있잖아요. 그죠? 근데 구도심에서는 기존 도시가 형성된 데서는 개척해도 기존 교회들이 잡고 있기 때문에 안 되잖아요.
이게 뭐냐면요, 그 지역의 영적인 환경이 옛날부터 악한 것들이 잡고 있어서 그래요. 근데 신도시는요, 다 갈아엎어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지역을 장악하는 거 혹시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이거 그렇다고 해서 이거 뭐 신사도적인 것도 아니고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악한 세력들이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이제 비근한 예로 저희 교회가 여기에 건축되고 나서 이 지역에 무당집이 7개가 있었어요. 동네. 그래서 저희 교회가요, 새벽마다 끝나고 나서 제가 다니면서 무당집에 안수하고 다녔어요. 대문을 주여 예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사단의 견고한 진은 무너질지어다. 계속 기도했어요. 그리고 나서 전도팀들을 통해서 계속 그 집들이 전도들 갔어요. 어느 날 보니까 한 집 남고 다 사라졌어요. 심지어는 전도가니까 막 이 무당이 소금 뿌리면서 욕을 다 해야 되고 난리나서 우리가 웃으면서, 아, 그렇게 욕하지 마시고요. 예수 믿지 않으면 여기에서 장사 못해요. 그냥 떠나게 돼 있어요. 근데 네가 뭘 한다고, 응? 목사 새끼가 이 새끼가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사라져 버렸어요. 근데 요즘 다시 기도 안 했더만 요즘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세 군데인가 생겼어. 아이고 주여, 이것도 우리가 기도해야겠구나. 그러면서 세 군데만 생긴 게 아니라 지역에 또 교회들은 또 엄청 생겼어요. 우리 교회가 사명 감당 안 하니까 하나님께서 또 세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 지역이 구도심에서 개척을 한다면 그 지역의 영적 세력들을 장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요. 신도시 쪽은요, 좀 돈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조금 대체적으로 쉬운 편이세요. 돈 없어 우리가 힘든 거지. 그죠? 개척교회 하다 보니까 개척교회는 뭐가 산무라고 하잖아요. 뭐가 없어요? 첫째, 돈이 없어요. 둘째는요, 사람이 없어요. 세 번째는요, 능력이 없어요. <laughs> 이게 없어서 참 문제죠. 능력만 있어 봐요. 뭐 기도하면 뭐랄까 병자가 일어나고 암병이 떠나가고 귀신들이 떠나가고 그러면 몰리게 돼 있죠. 그런 것들이 이런 것들 항상 늘 있습니다. 우리 잠깐 쉬었다가.